아, 이거는 토스증권입니다. 지금 어둠 밤에 몰래 하는 모드로 해놨는데, 자, 토스증권도 이렇게 하면 되는데 단점이 천일이 최대치예요. 그쵸? 요게 단점이고 지표는 세 개밖에 못 써요. 있고요. 제가 기존에 샀던 가격이 여기 있습니다. 그쵸? 육천이백십육이죠. 여기선 요렇게 돼 있죠. 약 한 팔십오 퍼센트? 팔십육 퍼센트가 녹아 있어요. 그쵸? 근데 중요하지 않습니다. 왜? 바닥을 치고 나면 나중에 사면 평단가를 여기로 잡아주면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나중에 이 파동으로 이만큼만 다시 오면 수익이 얼마죠? 거꾸로 이 정도 가격이 되니까 다시 몇 배가 돼요? 거의 다섯 배, 오백 퍼센트 먹는 거예요. 그쵸?